찬송은 나의기도 열다섯 번째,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남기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세상이 주는 것과 달리 내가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의 마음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근심과 슬픔으로 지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의 주님께서 나의 친구 되시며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다 아뢰라 하시는 주님이 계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에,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도 주님 앞에 나아가 다 아뢰옵나이다. 이 연약한 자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늘 함께 계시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완전하신 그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게 거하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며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이 땅에서부터 천국을 누리겠나이다. 주님을 향한 사랑과 찬송이 그치지 않게 하옵소서. 하늘로부터 오는 자유와 평화와 사랑을 주님과 함께 누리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